오늘 여러분께 전할 소식은 울산에서 열릴 황영웅 가수님의 콘서트를 기다리고 있는 특별한 팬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황영웅 가수님의 찐팬으로 알려진 꽃집 사장님 한명숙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한명숙님은 울산에 위치한 초성꽃 조경이라는 꽃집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이 꽃집은 번호 052-212-9718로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한명숙님은 황영웅 가수님의 열렬한 팬으로서 가수님의 콘서트가 있을 때마다 특별히 시간을 내어 콘서트에 참석하고 계십니다. 이번 주 일요일에 열릴 울산 콘서트도 예외는 아닙니다. 한명숙님은 평소처럼 농원에서 일하시다가도 콘서트를 위해 특별히 시간을 내셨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무대를 직접 보는 것은 제게 큰 행복입니다. 그의 노래는 제 일상에 큰 활력을 주며 콘서트 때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얻습니다. 라고 한명숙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콘서트가 있는 일요일, 한명숙님은 꽃집을 조금 일찍 정리하고 울산 콘서트장으로 향할 예정입니다. 이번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도 특별히 높으신데 황영웅 가수님의 새로운 노래들을 라이브로 듣는 것은 언제나 감동적입니다. 팬으로서 그의 성장과 노력을 지켜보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라고 덧붙이셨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의 팬으로서의 열정뿐만 아니라 한명숙님의 일상에서도 그 열정을 엿볼 수 있는 이야기였습니다. 황영웅 가수님을 향한 끊임없는 사랑과 지지, 그리고 콘서트를 향한 기대감이 한명숙님의 말 속에 녹아 있었습니다. 울산 콘서트에서 황영웅 가수님과 한명숙님 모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이 만들어지길 기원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